안녕하십니까, 도담터입니다. 오늘은 아 작업을 하다가 아 일단 제 차량 이제 포터 사륜구동인데 이제 뽑은 지는 어 이제 만 구 년 정도 돼 가고 있어요. 현재 구만 킬로 탔고, 자 저도 이제 처음 안 사실이 있는데 이게 타다 보면은 이 보시면 공조기 보시면 내기로 해놔도 냄새가 막 올라와요. 그래서 한번 나는 이게 있는지도 몰랐어. 자, 본네트 한번 열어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이곳을 여시면 아, 여기 보시면 에어컨 필터 들어가는 구멍이 있어요. 지금 여기 필터 보이시죠? 예, 필터를, 와, 저는 이게 있는지도 몰랐어요. 카센터 이제 오일 갈면서 사장님한테 여쭤보니까 이게 필터가 나와요. 근데 현대 자체에서는 포터투에는 지금 신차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이제 필터를 달아서 이게 얼마, 금액이 얼마나 한다고 이거를 안 달아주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에어컨을 틀면 작동을 하죠. 냄새가 필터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천지 차이예요. 시동을 끄고, 이제 저도 좀 소홀한 면이 있었는데 이게 구만 킬로 탈 정도까지 이게 필터가 있는지 없는지도 몰랐어요, 사실. 근데 이거를 현대 측에서 안 넣어준다는 그런 발상 자체가 너무 좀 괘씸한 것 같아요. 이게 얼마나 한다고. 근데 카센터에서도 비용이 어 직경 한 십, 십 센티미터 정도? 정사각형? 그 필터가 하나가 삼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 정도 받는다고 합니다. 네, 현대자동차는 이런 거 하나씩 넣어주세요. 뭐 얼마나 한다고. 차 많이 팔렸으면 그 정도는 넣어줘야 되잖아. 이상입니다.